자, 5번, 8번. 당신이 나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해서 그래 이 집주인을 당신 멋대로 도둑놈이나 강도로 취급한다는 말입니까? 나도 이 집에서 3년을 살아왔소. 그런데도 당신 얼굴을 오늘 처음 보오. 그렇다면 당신도 마땅히 의심받아야 할 사람이 아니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뭐야? 오래 살았는데, 음? 서로 의심해야 한다. 그는 화가 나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다. 어쨌든 사내는 집요하게 물고 늘어졌다. 당신을 의심하는 것은 안 됐지만 우리 입장도 생각해 주시오. 그건 나도 마찬가지라니까. 사내가 존나 뻔뻔하다잉. 그는 화가 나서 투덜거리면서 열쇠 구멍에 열쇠를 들이밀었다. 문은 소리 없이 열렸다. 정 못 믿겠으면 따라 들어오시오. 증거를 보여주겠소. 그는 안으로 들어섰다. 집안은 캄캄하였다. 여보. 그는 구두를 벗고 스위치를 찾으려고 벽을 더듬거리면서 분노에 차서 소리를 질렀다. 하지만 집안은 어두웠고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뭐야, 증거를 보여주겠다고 했는데 아무도 없어. 제기랄. 그는 너무 피로해서 퉁퉁 부은 다리를 질질 끌며 간신히 벽면에 스위치를 찾아내었고 그것을 힘껏 올려다 붙였다. 접속이 나쁜 형광등이 서너 번 채집병성의 곤충처럼 비유 한번 쓰였고요. 껌뻑거리다가는 켜졌다. 불은 너무 갑자기 들어온 기분이어서 그는 잠시 동안 낯선 곳에 들어선 사람처럼 어리둥절하게 서 있었다. 그때 그는 아직도 문 밖에서 사내가 의심스럽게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 것을 보았고 그는 조금 어처구니 없어서 문을 쾅 닫아버렸다. 열받은 거지. 그때 그는 화장대 거울 아래 무슨 종이가 있는 것을 발견했고 종이에 체크. <clears throat> 갑자기 소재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그는 힘들어 경대 앞까지 와서 그 종이를 주워들었다. 여보, 오늘 아침 점 보고 왔는데 친정아버지가 위독하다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누라가 떠났대요. 잠깐 다녀오겠어요. 당신은 피로하실 테니 제가 출장 갔다고 잘 말씀드리겠어요. 편히 쉬세요. 밥상은 부엌에 차려놨어요. 그는 울분에 차서 한숨을 내쉬더니 발소리를 쿵쿵 내면서 한없이 잠겨 들어가는 피로를 느끼면서 코트를 벗고 넥타이를 풀고 와이셔츠를 벗는 일관 작업을 매우 천천히 계속하였으며 그리고는 거의 경직이 되어 뻣뻣한 다리를 접는 나이프처럼 굽혀 바지를 벗고 그것을 아주 화를 내면서 옷장 속에 걸었다. 그때 그는 거울 속에서 주름살 잔뜩 그린 늙으스레한 남자를 발견했고 거기 밑줄? 이게 그지? 그는 공연히 거울 속에 자기를 향해 맹렬히 욕을 퍼붓기 시작했다. 자조. 제기랄, 겨우 돌아왔어. 제기랄. 그런데 아무도 없다니. 그는 심한 고독을 느꼈다. 고독의 밑줄. 정서니깐요. 그는 벌거벗은 채 스팀 기운이 새어나갈 틈이 없이 후덥지근한 거실을 잠시 철책에 갇힌 짐승처럼 신음해가며 거닐었다. 가구들은 며칠 전하고 같았으며 조금도 바뀌지 않은 것처럼 보였다.
그것은 그래도 처음엔 조심스럽게 시작되었다. 하지만 그들의 대상이 무방비인 것을 알자 일제히 한꺼번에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날뛰기 시작했다. 크레용들이 허공을 난다. 거기 밑줄. 뭐 미친 소리냐 갑자기. 옷장 속에 옷들이 펄럭이면서 춤을 춘다. 혁대가 물뱀처럼 꿈틀거린다. 마약했나? 용감한 녀석들은 감히 다가와 그의 얼굴을 슬쩍슬쩍 건드려보기도 하였다. 조심해 조심해. 성냥갑 속에서 성냥개비가 중얼거렸다. 의인화. 꽃병에 꽂힌 마른 송이가 다리를 번쩍번쩍 들어올리면서 춤을 춘다. 내 이가 들여다 보인다. <clears throat> 다 의인화네. 벽이 서서히 다가와서 눈을 두어 번 꿈쩍거리다가는 천천히 물러서곤 했다. 트랜지스터가 안테나를 세우고 돌입하기 시작한다. 그러자 배터리가 박수를 치기 시작한다. 소켓 부분에서 노래가 흘러나온다. 낙숫물이 신기해서 <clears throat> 신을 바쳐들던 어릴 때의 기억처럼 그는 자그마한 우산을 펴고 화환처럼 황홀한 그의 우주 속으로 뛰어든 셈이었다. 그는 공범자가 되고 싶은 욕망이 생겼다. 공범자의 밑줄. 그래서 뭐야? 사물들이랑 함께 뭔가 하고 싶다 이런 의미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때였다. 그는 서서히 다리 부분이 경직되어 오는 것을 느꼈다. 그것은 우연히 느낀 것이었다. 처음에는 그는 이 방에서 도망가리라 생각했었기 때문에 될 수 있는 한 소리를 내지 않으려고 살금살금 움직이리라고 마음을 먹고 천천히 몸을 움직이려 했을 때였다. 그러나 그는 다리를 움직일 수가 없었다. 이상한 일이었다. 그래서 그는 손을 내려 다리를 만져보았는데 다리는 이미 굳어져 석고처럼 딱딱하고 감촉이 없었으므로 별 수 없이 손에 힘을 주어 기어서라도 스위치 있는 쪽으로 다가가리라고 결심했다. 그는 손을 뻗쳐 무거워진 다리 그리고 더욱더 굳어져 오는 다리를 끌고 스위치 있는 곳까지 다가려고 안간힘을 썼다. 그러나 그는 채 못 미쳐 이미 온몸이 굳어오는 것을 발견했다. 그래서 그는 숫제 체념해버렸다. 체념 밑줄. 참 이상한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는 조용히 다리를 모으고 직립하였다. 그는 마치 부활하는 것처럼 보였다. 부활 밑줄. 다음 다음 오후쯤 한 여인이 이 방에 들어왔다. 그녀는 방 안에 누군가가 침입한 흔적을 발견했다. 여인의 동그라미. 매우 놀라서 경찰을 부를까도 생각했지만 놀란 가슴을 누르며 온 방안을 조심스럽게 살펴보았는데 틀림없이 그녀가 없는 새에 누군가 들어온 것이 사실이었다. 자세히 구석구석 살펴본 후에 잃어버린 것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자 곧 안심해버렸다. 그러나 그녀는 곧 잃어버린 것이 없는 대신 새로운 물건, 새로운 물건 밑줄 하나 놓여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 물건은 그녀가 매우 좋아했던 것, 좋아했던 것 밑줄. 며칠 동안은 먼지도 털고 좀 못하긴 했지만 키스도 하긴 했다. 하지만 나중에 별 소용이 닿지 않는 물건임을 알아차렸고 싫증이 났으므로 싫증 밑줄 그 물건을 자락섭소사의 속에 쳐넣어버렸다. 그리고 그녀는 다시 그 방을 떠나기로 작정을 했다. 그래서 <laughs> 그녀는 메모지를 찢어 달필로 다음과 같이 써서 화장대 위에 올려놨다. 여보, 오늘 아침 전보가 왔는데 당신의 밥은 부엌에 차려놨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남편이 물건이 되어버렸나 봐.
1번부터 봅시다. 5번. 윗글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는 열쇠로 문을 열고 집 벽면의 스위치를 단숨에 찾았다. 아니, 아까 뭐 기어간다고 막 설명했었지. 그는 집에 돌아와 심한 피로감을 느끼며 옷을 빠르게, 아니 천천히 같은 그 행동을 일관되게 행하였다라고 했죠. 천천히. 사내는 그가 집안에 들어간 후에도 그를 의심스러워했다. 맞는 말이죠. 뒤에서 의심스러워하는 것 같아서 문을 쾅 닫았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녀는 방 안에 침입한 누군가의 흔적을 보고 경찰에 신고했다. 훔쳐간 게 없어서 다행이었다라고 하면서 신고 안 했습니다. 새로운 물건을 발견하자마자 바로 다락에 넣었다. 바로 다락에 넣었다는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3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A와 B의 서술성의 특징. A는 인물에 대한 타인의 평가를 통해, 평가 있냐? 없지. 1번 제껴야지. A는 인물이 경험한 일을 통해, B는 인물이 다른 인생에게 전해들은 이야기를 통해 사건의 원인, 뭐 이런 것도 다 필요 없고요. A는 초점이 되는 인물을 한 인물만 등장시켰나요? 아니죠. 그리고 B는 초점이 되는 인물을 다수 등장시켰다. 아니고요. 대화를 통해, 그 사물의 묘사를 통해 4번이겠네요. A는 현재에서 과거로 시간을 거슬러 가며, 아니에요. 지금 둘 다 대화체였으니까. A, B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A는 뭐였어요? 아, A의 종이고 B는 메모지인가?
네.
그치? A의 내용과 달리 B의 내용은 아내의 행위를 정당화한다. 뭔 말이야 이게? 아닌 것 같고. B의 내용과 달리 A의 내용은 그에게 해방감을, 아니 아까 없어서 이상하다고 했잖아 남자가. 그래서 제껴야 되고. A의 내용으로 인한 그의 분노가 B의 내용을 통해 해소된다. 말도 안 되죠. A의 내용을 믿지 않는 그에 대해 아내가 느낀 서운함이 B의 내용에서 드러났다. 아니고요. A의 내용이 B의 내용에서 흡사하게 반복되는 것을 그를 기만했을 가능성이 드러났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냥 꼴보기 싫어서 나갔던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타인의 방은 1970년대 산업화 밑줄 도시인이 겪는 심리적 문제인 그를 체험을 통해 형상화하고 있다. 인간은 새로운 주거 공간인 아파트에서 이웃과 단절된 채 살며 이웃과 단절된 채 산다 밑줄. 그렇기 때문에 아까 집주인을 못 알아봐요 하면서 사내하고 싸웠던 포인트이고요. 방으로 구획된 사적 공간에서 가족마저 타인처럼 느끼는 고독한 존재가 되었다. 그래서 이러한 고독함은 인간이 자기 자신만으로도 낯설고 그래서 거울을 보고 욕짓거리를 했던 부분, 부정적인 존재를 느끼도록 만들었고 자신의 집에서조차 편하게 쉬지 못하는 불안증을 겪게 만들었다. 이 작품에서는 이러한 심리적 문제들과 더불어 인간이 그 본질이 부정된 비인격적 존재로 취급되는 현상, 그래서 아까 사물이 되어갔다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초현실주의 기법, 그래서 막 사물들이 춤추고 그다음에 얘가 다리가 굳어가서 결국에는 한 물건처럼 되었고 아내가 다락방에 집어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가 3년을 사는 동안 상대를 처음 본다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른 것은 이웃과 단절된 도시인의 삶의 모습이다. 맞는 말이죠. 그가 집안에 들어서서 잠시 동안 낯선 곳에 들어선 처럼 사람처럼 어리둥절하게 되는 사적 공간에서 가족인 아내마저 타인처럼 느끼는 도시인의 고독을 느낄 수 있겠군. 자, 여기서 아내가 애초에 집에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2번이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가 거울 속에서 자기 자신을 부정적이다. 아까 설명했죠. 그래서 맞는 말. 조금도 바뀌지 않은 거실에서 철책에 갇힌 짐승처럼 하는 것은 편하게 쉬지 못하는 것. 그가 다리 부분이 경직되는 것은 아까 사물화가 되어가는 과정, 초현실적인 부분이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이렇게 소설 읽을 때는 보기 같은 방금 보기 지문 같은 경우에 사실 이 보기에서 안에 내용이 다 요약되잖아. 그치? 그래서 제대로 읽었으면 보기 보면서 그냥 바로바로 딱딱딱딱 떠오를 수 있어야 돼요. 이 부분은 뭐에 대한 내용이구나. 이해됐죠?